안녕하세요. 모든 캠핑카입니다. 오늘 저희 모든 캠핑카에서는 아마 처음 리뷰하는 차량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카니발 사 세대입니다. 카니발 사 세대인데 처음 출고할 때 가솔린 칠 인승 노블레스 등급으로 나온 차량인데, 이 차량을 가지고 뒤에 멀티시트, 황제 시트를 장착을 하고서 총 이 인이 지칭 가능하며 사 인이 탑승할 수 있는 캠핑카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텔스식으로 그냥 평상시에 쓰면서도 잠을 잘 수 있는 기본적인 전기 세팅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은 아마 국내에서는 많이 없을 차량이라고 생각하고요. 꼼꼼하게 보시고서 야, 이 차량 정말 기가 막히다, 이 차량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판매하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십삼 년형 차량입니다. 이십삼 년형 차량이고 노블레스로 제작된 차량이고, 색상 같은 경우는 아스트라 블루로 전체 새 차 나올 때부터 이렇게 도색을 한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위에 루프박스 엄청나게 큰 거 전용 루프박스를 달아놨기 때문에 저 이 안에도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고 엄청난 공간을 자랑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무사고 차량이고요. 신차 뽑아서 한 사람이 만든 차량이고, 황제 시트 겸 인산철 삼백, 그 다음에 전기 시스템까지 해갖고서 천만 원이 넘는 엄청난 꾸밈을 해놨기 때문에 아마 보시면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전체 앞에 타이어 상태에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고요. 뭐 휠 보시면은 거의 휠 기스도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, 뒤에, 측면까지도 이 색깔과 거의 비슷하게 예쁘게 썬팅 싹 해놓아서요. 썬팅도 딱 깔끔한 이미지로 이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발판이 되어 있어서 나중에 올라가실 때 발판을 밟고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발판도 되어 있어서 타고 오를 때에는 편하게 탈 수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앞을 설명을 해드리면 앞을 딱 열었을 때, 자, 현재 주행거리 이만 삼천 킬로미터, 이만 삼천 킬로미터 된 차량이고요. 위에 보시면은 햇빛 가리개 보시면은 뭐 비닐도 뜯지 않을 정도로 거의 신차와 동일한 차량이고요. 시트도 마찬가지로 매우 깨끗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풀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 안에도 보시면은 이런 옵션 상태라든지 신차 나올 때 그립감 그대로 되어 있어서 타셔도 신차 같은 느낌을 충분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이 측면을 열어보시면, 후면 쪽을 열어보시면, 자, 자동문으로 되어 있어서 이 바닥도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바로 황제 시트입니다. 황제 시트. 야, 두 명이 앉아서 황제가 앉아 있는 것처럼 갈 수가 있고요. 이 발판도 나중에 딱 누르시면은 쭉 펴지면서 침상이 딱 누워지면서 성인 두 명이 잘 수 있는 최상의 차량급으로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황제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트렁크도 파워 트렁크가 되어 있어서 버튼 하나로 문이 딱 열리는 요 구조로 해 놓았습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뒤에도 이 황제 시트가 뒤로 왔다 갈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. 이 차량에 인산철 삼백이 되어 있으면서 에바스패커 무시동 히터, 비싼 거 아시죠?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컨트롤 박스가 되어 있고 인산철 삼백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인산철 삼백과 적산계가 되어 있고 나중에 이백이십 볼트, 그 다음에 시가잭 유에스비까지 꽂을 수 있는 전체적인 컨트롤 박스가 되어 있고요. 바닥을 들면 짜잔! 자, 인산철 삼백과 함께 전체적인 어, 주행 충전기, 그 다음에 이렇게 인버터까지 싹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이 안에 있는 전기를 충분히 쓰는 것, 엄청나게 전기 용량이 크기 때문에 쓰는 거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, 무시동 히터 출구가 이쪽으로 빼어 있어서 나중에 무시동 히터를 끼면 뒤쪽에서도 뜨뜻한 바람이 나와서 안에서 충분히 자는 데에는 전혀 겨울에도 이상이 없다. 그 다음에 나중에 이 안에서도 그 인버터가 열이 받으면 바람이 빠져야 되잖아요. 이쪽을 열어놔 갖고서 이쪽에서도 열기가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열기 출구도 해놓았습니다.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버튼 하나로 등받이가 젖혀지기도 하고 침상 변환이 돼요. 그래갖고 나중에 침상 변환해 갖고서 이 안에서 충분히 잠을 잘 수 있다라는 것 말씀드리고요. 각 창문마다 이렇게 허니컴 블라인드식으로 이렇게 블라인드를 해놨어요.
딱 이렇게 해놔갖고서 외부의 시선을 피할 수도 있고요. 여기에 조그만 버튼이 있어요. 이게 뭘까? 이 버튼을 누르면 짜잔, 불이 들어옵니다. 나중에 테이블 놓고 차 한잔 하시면서 은은하게 이 불을 통해서 캠핑을 즐길 수도 있고, 문을 닫을 때에는 마찬가지로 뒤에 버튼이 있으니까 이걸 딱 누르면 문이 닫히면서 외부와의 어, 차단된 안에서 두 분이 충분히 쉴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. 자, 이쪽 측면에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다 만들어 놨고요. 뭐 타이어 상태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, 마찬가지로 자, 요거를 문을 열면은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서 이렇게 앉아 갖고서 황제처럼 정말 가도 전혀 불편함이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안에서도 다 열선 시트 버튼이 있어 갖고서 이 버튼을 눌러 갖고 등이나 이 엉덩이 쪽에도 뜨뜻하게 캠핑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시동 걸고서 의자를 조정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세팅이 되어 있어서 충분히 캠핑하는 데는 전혀 부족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에요, 보시면 너무 깨끗해요. 거의 뭐 신차와 다른 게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하게 되어 있어서 이 안에서 신발 벗고 다녀도 전혀 뭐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로 카니발 사 세대 이십삼 년형입니다. 뭐 신차와 진배 없는 차량이고요. 가솔린 모델이라 매연 걱정 없고 매우 조용하고, 그리고 황제 시트와 함께 인산철 삼백, 전기 시스템 다 되어 있어서 캠핑 가더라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, 뭐 신차 에이에스 남아있고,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. 본인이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 어? 나 이 차량 타고서 평상시 자가용으로 쓰면서 캠핑도 가고 스텔스 개념으로 쓰고 싶다라는 분은 언제든지 저희 모든 캠핑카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판매할 수 있고요. 타시고 계신 차와 교환도 가능하니까 캠핑카에 대한 모든 것이 궁금하신 것이 있다, 저희 모든 캠핑카로 연락을 주십시오. 그럼 저희가 친절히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 차량 외에도 많은 오십여 대의 캠핑카가 있으니까 캠핑카에 대한 궁금한 것들, 그 다음에 할부로 구매하신 분들, 이런 분들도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저희 모든 캠핑카에서 정말 좋은 차량을 판매할 수 있도록 저희가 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모든 캠핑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